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 어, 저번 주에는 제가 얼굴을 비치지 않고 이 주 만에 이렇게 얼굴을 뵙게 됐네요. <laughs> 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내용은 뭐냐면요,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이아몬드형 발목 또는 외전형 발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릎에 과신전되어 있는, 그리고 발목에 대한 아치가 무너져 있는 영상은 제가 기존에도 올렸었고, 이번에는 구독자님께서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상당히 좀 혼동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다이아몬드 형태의 발목에 대한 영상을 또 이렇게 따로 찍게 되었습니다. 다이아몬드형과 외전형 발목은 어떤 거냐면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누워 있을 때요, 이런 형태로 발목이 잡혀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똑바로 되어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와는 반대로 발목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발목에 대한 반대 개념은 뭐냐면은 바로 평발형입니다. 평발은 우리가 나비형 발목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평발에 반대되는 개념인 외전형 발목, 외전형 발목은 즉 다이아몬드형 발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발목에 대한 형태는 아치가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아치가 과도하게 솟아있는 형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나치게 계속 누적이 되고 오랜 기간 동안 방치를 하게 되면요, 어, 여러분들이 뒤꿈치로부터 전해져서 아치로 전해지고 그 다음 발 전족 부분으로 체중이 잘 분산이 돼야 되는데 바깥쪽 날로만 이동돼서 바로 앞꿈치 쪽으로 전달이 되게 되면은 체중의 분산이 자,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고 어, 전족에 전해지는 체중에 대한 압력이 상당히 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발목이 상당히 빨리 피로해지겠죠. 그리고 발목에 대한 움직임도 상당히 많이 제한이 될 거고요. 그리고 종아리에 대한 밸런스도 잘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한쪽 종아리 근육만 많이 쓰게 되면서 어, 종아리의 모양도 상당히 많이 미용적으로 안 이뻐지게 됩니다. 그래서 외전형 발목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우리가 알이 많이 솟아있다고 하죠. 그런 형태로 이제 종아리의 모양을 가지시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O자 형태의 다리를 가질 수 있게 만듭니다. 그래서 바깥쪽 외측 광근에 대한 기능을 약화시키게 되면서 무릎이 점점 점점 바깥으로 벌어지게 되면서 무릎 안쪽에 공간이 비는 형태의 오다리도 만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렇다면 이 다이아몬드형 발목은 왜 생기게 되는 걸까요? 어, 물론 여러분들 척추, 골반에 대한 밸런스가 깨지게 되면서 생겨지는 경우도 있게 되는데, 다이아몬드형의 발목은 여러분들 종아리의 바깥쪽에 긴 종아리 근과 짧은 종아리 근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의 복사뼈 바깥쪽을 지나서 여러분들의 엄지발가락 쪽에 위치를 하게 되는데요. 다이아몬드형이 되면은 여러분들의 발목이 이런 식으로 틀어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긴 종아리 근은 상대적으로 많이 느슨해지고 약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 여러분들의 전경골근과 그 다음에 후경골근은 상대적으로 타이트하게 잡아당기면서 여러분들의 발등을 위쪽으로 끌어당기는 형태의 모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바깥쪽의 힘과 안쪽의 힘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해지게 되면서 여러분들의 주-, 체중에 대한 중심을 바깥쪽으로 실리게 되면서 다이아몬드 형태의 발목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과도하게 수축되어 있는 근육은 전경골근과 그 다음에 후경골근이 여러분들의 발의 아치를 지나치게 위쪽으로 끌어당기는 형태가 되겠죠. 근데 이렇게 다이아몬드형의 발목을 한쪽만 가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떤 경우냐면은 여러분들이 서 있을 때 제가 서서 설명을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서 있을 때 골반이 이렇게 한쪽으로 밀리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골반이 이쪽으로 밀리게 된다면은 체중에 대한 중심이 발의 바깥쪽에 실리게 되겠죠. 그래서 왼쪽은 안쪽에 실리게 되고 오른쪽은 바깥쪽에 실리게 되면서 발목이 이런 식으로 계속 밸런스를 가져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체중이 오른쪽으로 실렸다 그러면은 오른쪽 발목만 다이아몬드형으로 발전이 되는 거겠죠. 근데 이러한 케이스는 여러분들의 골반의 밸런스와 그 다음에 척추에 대한 측만증에 대한 밸런스를 같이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거는 나중에 좀 더 심도 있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의 다이아몬드형의 발목, 우리의 오다리를 만들어 줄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종아리의 알을 깊게 박힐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이 발목을 어떻게 우리가 개선시킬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는 어, 이렇게 수건이 하나 필요합니다. 스트레칭을 먼저 하고 난 다음에 밸런스 운동을 같이 해줄 겁니다. 자, 이 수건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수건을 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전족 부분, 절반가량 부분만 이렇게 감싸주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여러분들의 오른쪽 다리는 오른쪽 팔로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는 겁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바깥쪽으로 당겨 주시는 거예요. 다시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으로는 딱 한 번만 실행해 볼게요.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거는 오 초만 진행을 하고 이제 바깥쪽으로 다시 호흡 내쉬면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자, 이제 반대쪽으로 해볼게요. 자, 또 바깥쪽으로 왼쪽 다리니까 이제 왼쪽 팔을 잡아당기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할게요. 후, 바깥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종아리 안쪽이 당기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여러분들 지금 후경골근을 같이 스트레칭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안쪽으로 오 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바깥쪽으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목이 이렇게 완전 돌아갈 수 있게끔, 최대한 많이 돌아갈 수 있게끔. 여덟, 아홉, 됐습니다. 자, 이제 수건을 내려놓으시고요. 다리를 양쪽으로 이렇게 넓게 벌려 볼게요.
자, 이렇게 넓게 벌린 상태에서 허리는 최대한 이렇게 꼿꼿하게 만들어 주시고, 여러분들의 발바닥 안쪽 있잖아요. 이 안쪽이 이렇게 될 수 있게끔, 이렇게 바깥쪽을 볼 수 있게끔 살짝 비틀어 주세요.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허리를 앞으로 집어넣으면서 가슴이 앞으로 정면을 향할 수 있게끔 하면서 호흡을 쭉 내쉬어 주시면은 여러분들의 종아리 안쪽 부분이 타이트하게 당겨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후, 하나, 둘, 셋, 넷. 자, 발목 절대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틀어주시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제자리로 왔다가요. 자, 엄지발가락을 살짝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펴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요. 허리 굽히는 게 아니라 허리는 집어넣은 상태에서 가슴이 앞으로 나오는 느낌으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옆으로 살짝 기울이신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엄지로 여러분들의 발등 이 바깥쪽 부분을 살짝 눌러주시면서 살짝 옆으로 기대려 볼게요. 하나, 둘. 그럼 여기 안쪽이 아주 엄청나게 당기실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자, 이제 또 반대쪽이요. 자, 여러분들 여기 툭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 바로 위쪽 부분을 누르면서 살짝 바깥으로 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자, 다시 반대쪽이요. 호흡 내쉬면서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다시 반대쪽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됐습니다. 하, 시원하죠? 자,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발목에 힘을 주면서 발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연습을 하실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러분들의 긴 종아리근을 수축시켜주면서 여섯. 종아리 바깥쪽 부분을 잡아보세요. 그러면은 발목에 힘을 줬을 때 안, 종아리의 바깥쪽 부분이 움푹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잠깐 멈췄다고요. 후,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됐습니다. 하, 그러면 이 안쪽이 되게 시원한 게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자, 이제 요번에는 일어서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일어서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주 그냥 서서 서 있기만 하면 되는데요. 체중에 대한 밸런스 중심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다리를 이렇게 어깨 넓이보다는 조금 더 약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넓게 서보세요. 이렇게 서 있을 때 다이아몬드형의 발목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제 발목을 잘 보시면은 이렇게 벗어나게끔 해서 서 있게 됩니다. 근데 이 힘의 균형을 발목 안쪽에 힘을 줘서 이렇게 발바닥 안쪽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근데 이때 여러분들의 무릎 안쪽에 힘이 들어가는 것보다 여러분들 발목 안쪽에 자극이 갈 수 있게끔 발목 안쪽에 힘을 줘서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절대 무릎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아니라 발목에만 힘을 주고서 체중에 대한 중심을 발 안쪽에, 안쪽 기둥에 중심을 지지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뭐 발바닥이 너무 과도하게, 바깥쪽에 발바닥이 너무 과도하게 떠서도 안 되고 그냥 살짝 안쪽에 힘만 지그시 눌러주는 힘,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 분에서 오 분, 길게는 그 이상으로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오래 서 계시다 보면은 여러분들 너무 신기하게 여러분들의 종아리 바깥쪽 부분에 자극이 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발바닥 안쪽에 힘을 주면은 안쪽 종아리에 힘이 들어갈 것 같은데, 지금 이 힘의 균형은 바깥쪽 긴 종아리근에 자극을 줘서 긴 종아리, 긴 종아리근이 수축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동작이에요. 시간 초를 재시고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약 일 분에서 삼 분까지 진행을 해주셔도 되고, 그 다음부터 어느 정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 오 분까지 진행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설명을 하면서도 바깥쪽 종아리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네요. 그래서 이 동작을 여러분들이, 어, 발목에 대한 모양이 원래의 형태, 중립에 대한 형태로 돌아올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저녁 때마다 샤워를 하시고 난 다음에 스트레칭 해주시고 주무셔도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평소에 서 계실 때도 이런 식으로 밸런스를 잡고서 서 계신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바깥쪽과 안쪽, 안쪽에 대한 밸런스가 맞아지게 되면서 중립에 대한 형태로 다시 맞춰줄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동작을 꾸준히 하셔서 여러분 안쪽에 깊게 박혀있는 여러분들의 종아리 알도 많이 빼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종아리와 발목에 대한 기능이 원래대로 돌아오면서 오래 걸어도 다리가 많이 아프지 않게끔, 그리고 전체에 대한 체형을 올바르게 잡아줄 수 있는 아주 튼튼한 기초가 될 수 있으니까 이 동작 꼭 여러분들이 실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회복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